2022년 6월 30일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대상지역 해제가 발표되었습니다. 7월 5일 화요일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것 참고하시고 보도자료는 카페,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올려두었으니 확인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바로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달라지는 것들 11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무에서 필요한 부분 위주로 다뤄볼게요. 끝까지 보시고 실거주나 투자에 활용하셔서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1. 취득세 중과 적용 완화입니다. 매매로 인한 주택 취득 시 1에서 3% 취득세 표준세율인 경우에는 취득세의 10%에 해당하는 지방교육세가 부과됩니다. 취득세가 1%라면 지방교육세가 0.1% 부과되어서 사실상 취득으로 인한 세금은 1.1%가 되는 것입니다. 취득세 중과의 경우는 8%, 12%가 적용되는데 이때는 취득세율의 10%가 아니고 0.4%의 세율을 일괄 적용합니다. 중과세율이 8%라면 지방교육세 0.4%가 추가되어 합이 8.4%입니다. 따라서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1주택은 취득세 1.1%, 2주택은 8.4%, 3주택은 12.4%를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 해제 시 2주택까지는 1.1%, 3주택은 8.4%, 4주택은 12.4%가 됩니다. 1주택자가 추가로 1주택을 취득하면 취득세가 8배나 많아지게 되어서 추가 주택 투자를 망설이게 되는 주요 요인 중의 하나였습니다. 또한 일시적 1가구 2주택이 되는 경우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2주택을 취득하고 일정 기간 이내에 1주택을 처분해야 취득세 중과가 배제되었습니다. 하지만 해제가 되면 2주택을 취득하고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아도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2. 양도소득세 일시적 1가구 2주택 처분기간이 1년에서 3년으로 늘어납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거주하는 분이 두 번째 주택을 매수하여 갈아타기를 하려 할 때 기존 주택이 원하는 시간에 팔리지 않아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1번 주택을 보유한 세대가 2번 주택을 취득하고 1년 내 1번 주택을 매도해야 하고 세대원 전원 전입을 해야 비과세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2년으로 바뀌었고 전입 요건도 삭제되었습니다. 정말 누더기 법이라는 말이. 어쨌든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3년 이내로 1번 주택을 매도하면 비과세가 됩니다. 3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기간적으로 매도 부담이 줄어들고 급매로 팔아야 하는 상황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3. 양도소득세 비과세 2년 거주 요건이 사라집니다. 주택을 취득하고 양도할 경우 차액이 발생하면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차액의 전부를 양도소득세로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요건을 갖추게 되면 비과세 혜택을 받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1세대 1주택자가 2년 보유와 2년 거주를 해야 요건을 충족합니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 해제가 되면 거주 요건 없이 2년만 보유하면 비과세가 됩니다. 2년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사를 유연하게 할 수 있습니다. 미리 이사갈 집을 구해놓았는데 여건이 안 돼서 입주를 못해도 2년만 보유하면 비과세가 됩니다. 4. 양도소득세 중과 20%, 30%가 배제됩니다. 양도소득세의 경우 차액에 따라 세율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은 양도소득세 중과가 됩니다. 일반 세율은 화면과 같이 구간에 따라 6에서 45%입니다. 여기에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2주택자는 일반 세율의 20% 중과, 3주택자는 일반 세율의 30% 중과가 됩니다. 예를 들어 조정대상 지역 2주택의 경우 양도차익이 1억이라면 일반 세율 35% 플러스 중과 20%, 총 55%, 여기에 지방세 10%를 더하면 단순 계산으로 65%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일반 세율만 적용되므로 양도차익이 많아도 중과로 인한 양도소득세 미적용은 상당히 금액적으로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5. 주택담보대출 금지 및 전입조건 해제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하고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6개월 내 전입조건으로 대출이 실행됩니다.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대출을 회수하겠다는 의미입니다. 1주택 세대가 추가 2번 주택을 매수하고 담보대출을 받는 경우 6개월 이내 기존 주택 처분과 신규 주택 입주 조건으로 담보대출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주택 이상 보유 세대는 신규 주택담보대출 금지입니다. 따라서 조정대상 지역 해제 시 주택담보대출을 받기가 조금은 수월해집니다. 전입조건, 처분 조건, 대출 한도 등의 조건이 따라오지 않아서 기존 주택을 빠른 시간 내로 처분하지 않아도 되고 갈아타기도 쉬워지며 보유기간도 있어 여러 계획을 세우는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됩니다. 6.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30% 가능합니다. 조정대상 지역 다주택자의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는 보유기간에 따라 양도차익을 공제해주는 것입니다. 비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다주택자는 6에서 30%까지 가능합니다. 3년 보유 6%, 공제해서 15년까지 2%씩 늘어납니다. 3년 6%, 4년 8%, 5년 10%, 15년 이상 30% 이런 방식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해제로 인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가능하게 되면 보유기간이 길면 길수록 공제율이 높아져서 매매 시 양도 차익으로 인한 납부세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7. 주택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제출 의무가 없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주택을 취득할 경우 주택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거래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금액에 상관없이 무조건 제출입니다. 저가주택에 대한 갭투자를 막겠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를 신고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과태료가 최대 3천만 원 이하의 금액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면 금액에 상관없이 신고 대상이 아니라 6억 이상의 주택거래 시 신고를 하면 됩니다. 8. 종합부동산세 중과 배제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2주택 이상의 경우 종부세는 1.2에서 6%까지 적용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3주택 이상이거나 조정대상 지역 2주택 이상이면 위세율이 해당됩니다. 비조정대상 지역은 2주택 이하의 경우 0.6에서 3%로 절반이 낮아집니다. 따라서 조정대상 지역 해제가 되면 종합부동산세 부담도 상당히 줄어듭니다.
9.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아파트 분양을 하게 되면 전매 제한이 지정됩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은 3년이고 3년 이내 소유권 등기를 완료한 경우 매매가 가능합니다. 조정대상 지역 해제가 되면 청약이 일단 달라집니다. 1순위 청약 조건이 세대주에서 세대원까지 확대되고 전매 제한도 없어집니다. 완화된 청약 조건으로 무주택자들이 규제지역에서 비규제지역의 청약시장 진입이 쉬워집니다. 어느 정도 미분양 해소에 도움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10. 청약 조건 완화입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2년 이상이 되어야 하고 무주택 세대주였습니다. 세대 구성원 전체 5년 이내 당첨 이력도 없어야 하고 중도금 대출 보증 건수도 세대 내 한 건으로 제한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 청약통장은 1년 이상이라도 가능하고 세대주가 아니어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다주택자도 할 수 있습니다. 당첨 사실과 무관하며 중도금 대출 보증 건수도 세대당 2건이 가능합니다. 11. 마지막으로 부동산에 영향을 줍니다. 다들 조정대상 지역 해제에 관심을 많이 가지셨죠? 왜죠? 해제가 되면 집값이 오를 것인지를 가장 궁금해합니다. 반대로 지정이 되면 내렸나요? 서울과 기타 지역의 규제 강화로 인해서 집값이 내리지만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른 곳이 많았죠. 따라서 규제가 풀렸다고 해서 무조건 집값이 오른다라는 공식은 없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영향을 줬습니다. 집값 반등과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내성이라는 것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도 규제가 풀리면 앞서 언급한 내용들로 인해서 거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가 서로 답답한 분위기였는데 조금 숨통이 트일 듯 합니다. 앞으로 조정대상 지역이 점점 더 해제가 되겠죠. 미리 내용을 숙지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세제, 대출, 청약 등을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맞춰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